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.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. 이사야 55장 6절 말씀. 홍현이 혜연이가 하나님을 떠나 배회하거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때에 찾게 하소서. 홍현이 혜연이가 힘들고 어려울 때, 낙심되어 좌절될 때, 절망이 몰려올 때, 소망이 없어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게 하소서. 홍현이 혜연이가 하나님을 찾고 부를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 영혼이 회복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